안녕하세요. 나누는교회 함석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11편입니다. 시편 11편은요, 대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신뢰시이고요. 7개 절로 이루어져 있고 두 단락으로 구분 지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1, 2, 3절은 탄원에 대한 내용이 등장하고요. 4절부터 7절에는 하나님을 확신하는 내용으로 이 시가 끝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인 1절부터 3절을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특별히 대화로 이루어진 시인 만큼 개역개정이 아니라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1, 2, 3절은 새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주님께 피하였거늘 어찌하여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말하느냐. 너는 새처럼 너의 산에서 피하여라. 악인이 활을 당기고 시위에 화살을 메워서 마음이 바른 사람을 어두운 곳에서 쏘려 하지 않느냐. 기초가 바닥부터 흔들리는 이 마당에 의인인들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네, 이 시는요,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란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시편 11편 전체의 주제에 해당하는 것이죠. 시인은 하나님이 확실한 피난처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삶의 터전이 무너진 화자에게 새처럼 도망가라고 말하고 있지만 화자는 하나님께 피할 것을 결정했기 때문에 이 모든 말들을 무시하고 있죠. 네, 이어지는 4절부터 5절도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4절과 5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이 의로운 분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을 감찰한다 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 감찰한다 라는 말은요, 커다란 고통을 감내하고서라도 불순물을 제거해서 정화시킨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요, 사람을 정화시킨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따라서 감찰이라는 단어는 정화라는 단어로 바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6절을 읽어보죠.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시인은 6절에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해 줄 것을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7절을 읽어보죠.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다. 시인은 이렇게 확신으로 이 시를 끝맺게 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것이다 라는 말로 이 시를 끝나는 것이죠. 네, 오늘은 시편 11편에 있는 시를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삶의 기반이 완전히 무너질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제가 지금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26살 때 완전히 가세가 기울어져서 신용불량자가 됐었고요. 다니던 학교도 자퇴하고 노래방에서 밤 8시부터 아침 6시까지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렇게 지내던 때가 있었어요. 버는 돈은 남김없이 부모님을 모두 드려야 했고요. 그때 매일 밤 손님이 없는 시간에 카운터에 혼자 앉아 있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했던 일이 하나 있어요. 종이를 꺼내가지고 혹시 내가 로또 1등이 되면 이렇게 이렇게 써볼 거야 라고 상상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티듯이 살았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한심해 보일 수도 있고 사람이 왜 저렇게 살아? 라고 이해 안 가는 그런 행동을 하면서 살고 있었지만 저에게 있어서 딛고 일어설 만한 기반이 모두 사라지고 나니까 현실을 외면하게 되는 그런 생활들이 이어졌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밤 혼자 그런 상상을 하는 것이 정말로 저에게는 그 당시에 유일한 낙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몇 개월을 살고 상상을 해봐도 종이에 적어봐도 당연한 일이지만 제 삶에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로또 살 돈도 없었는데 로또 1등 되는 당첨, 그 상상만 하고 산 거죠. 그리고 그때쯤이었는데 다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 저에게는 교회가 피난처 같은 곳이었습니다. 교회 가면 그래도 저를 반겨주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예배를 드리면 나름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을 교회 다니면서 어느덧 하나님이 내 피난처시구나 라는 사실을 아주 어렴풋하게 깨닫기 시작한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었다고 해서 물론 제 삶에 갑작스런 변화가 일어난 일은 전혀 없었어요. 극적으로 어떤 경제적 문제가 해결된다거나 그런 일이 전혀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변한 것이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아무것도 바랄 것 없던 제 인생에 희망이, 그러니까 꿈이 생기기 시작한 것, 그것이 저에게 큰 인생의 변화였어요. 하루하루 로또 복권 그런 당첨 꿈만 꾸던 청년이 어떻게든 복학해서 재기해 보겠다는 희망, 그런 꿈을 꾸게 된 겁니다. 당연히 꿀 수 있는 희망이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이 무너져버린 제 인생에서는 꿈조차 꿀 수 없는 그런 목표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시작하니까 저의 마음에 두근거리는 감동이 오기 시작했던 거죠. 오늘 시편의 화자 역시 터가 무너졌지만 세상 등지고 낭망해서 허무한 꿈만 꾼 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피해서 하나님을 굳건히 믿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죠. 여러분, 어려움이 생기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 피해야 합니다. 다른 곳은 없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거든요. 오늘 시인이 그랬듯 또 제가 경험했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언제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시고요. 혹시나 이 길을 모르는, 그래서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이 길을 알려줄 준비도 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